자, 일단은 우리 이번에 오늘 배울 내용이 이거거든요. 밑에 보시면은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삼십오 번에 나온 내용이에요. 삼십오 번. 어. 자, 그래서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문제 푸는 방식은 요딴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딴 식. 첫 번째, 첫 문단을 해석합니다. 첫 문단과 일까지 해석해요. 어, 어디까지냐면요. 이 공간을 봤을 때 여기 지금 제가 일 번까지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요. we부터 인플루언서까지 먼저 해석을 해요. we부터 인플루언서까지. 그래가지고 찾아야 될 것은요. 중심 소재나 주제를 여기서 찾을 수 있고 이것과 관련 없는 게 보통 이 번, 삼 번, 사 번이 나옵니다. 이거 관련 없는 게. 오 번 절대 아니에요. 일 번 절대 아니고요. 웬만하면 이, 삼, 삼, 이 번, 삼 번, 사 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래서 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뭐냐면요. 앞문장과 관련된 주제와 관련 없는 헛소리를 합니다. 요거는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올지. 정답을 보면 압니다. 이거는 정답을 보면 알아요. 무슨, 무슨, 무슨 개소리인지 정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와 관련, 예시가 나오면 거의 다 정답이에요. 예시가 나오면, 아니, 거의 다, 그러니까 뭐 정답이 아니에요. 관련 있어요. 이게 말이 어렵나? 이 관련 없는 문장 찾는 거자. 아니, 쓸데없는 문장 찾는 거자. 대부분 다 예시가 나오면 거의 오답처럼 보이지만 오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만 기억하시면 문제는 손쉽게 풀 수 있고요. 요게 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게 다 지우, 지울 텐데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요 부분을 얼마큼 잘 해석하냐가 중요해요. 그 밑에 부분은 솔직히 좀 대충 해석해도 어 위에 거랑 다른 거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게 찾을 수 있는데 요 일 번 여기 처음부터 일 번까지 해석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앞부분 해석 잘해라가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됐니? 자, 보시면요. 또 문장이 좀 길죠? 또 간단히 잘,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 We are see a shift from mass culture to increasingly panel culture driven by digital technology and online platform입니다. 됐나요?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주어가 뭐예요? We. 동사가 크게 해줄게.
더 크게 안 되나요? C. 목적어가 shift입니다. 그리고 from A to B예요. 뭐로부터 뭐로 이동 중이다 라는 것만 알면 돼요. 됐습니까? 자, 일단 근데 밑에 쭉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이번 과에 가장 중요한 건 일단 culture예요, culture. 이 culture에 관한 내용입니다. 문화에 관한 내용이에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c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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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lture 계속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 건 중심 소재예요. 됐죠? 해서 간단하게 우리는 봤습니다. 이동을요. 어디에서? Mass culture. Mass 거대합니다. 옆에 써 있어요. 거대한 문화에서 어디로? 같은 문화로. 됐죠? 무엇을 통해서? 요거를 통해서. 예. 이거 드라이브 뜻 해석 어떻게 해요? 운전하다가 아닙니다. 이끌다예요. 끌다. 이거 드라이브는 피피형 보면요. 끌다라고 해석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끌어요. 누가? 디지털이. 디지털이 끕니다. 디지털이. 됐죠? 디지털이 끌고 온라인이 끌어요. 자, 이걸 그러면요, 좀 깔끔하게 해석하면요, 우리는 지금 이동을 보고 있습니다. 어떤 문화에서, 거대한 문화에서 어떤 문화로서요? 평행의 문화로서요. 무엇을 통해서? 디지털을 통해서. 됐죠? 어, 이게 그 아날로그랑 그 뭐지, 아날로그랑 디지털 세계의 차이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아날로그 세대가 아니죠. 디지털 세대야. 어, 전 아날로그 세대고요. 옛날에는 신문 방송사가 진짜 힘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누가 힘이 더 좋아? 신문 방송사 힘이 좋습니까? 아니면 에스엔에스 힘이 더 좋아요? 에스엔에스 힘이 훨씬 좋죠? 그 내용을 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whether we realize this or not 이런 거 해석하지 마, 굳이. 그 중요치 않아요. 우리가 알던 모르던 간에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던 모르던 간에 Each of us, each of us simultaneously belong to many different tribes입니다. 중요한 거 비유 들어갔습니다. 이 비유가 어떤 의미인지는요, 여기 나와요. 됐니? 그럼 이거만 해석하시면 돼요. 얘들아 봐봐. 엘와이가 내가 몰라. 이거 simultaneously 솔직히 본다는 거 보- 여러분 보셨나요? 거의 못 봤죠? 엘와이가 모르면요. 엘와이를 모르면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거는요. Each of us, 우리는요. belong to, 이건 꼭 외워야 될 단어입니다. 속하다는 뜻이에요. 속하다. 얘는 무조건 외워야 돼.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우리는 속하고 있습니다. 매우 다른 tribe, 부족입니다. 부족. 매우 다른 부족을 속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매우 다른 그룹에 속해 있다는 소리야. 쉽게 얘기해서. 어. 자, 볼게요. 그리고 나서, 자, 여기 with, with만 밑줄 치실래요? 예. Share A with B입니다. A와 B를 공유하는 뜻입니다. 공유해요. 우리의 interest, 흥미를요. 누구와? Our colleagues, 우리의 동료와 또는 others, 다른 사람과 또는 우리의 가족과요. 됐죠? 여러분들 생각을 공유한다고 다른 사람과. 누구를 통해? 무엇을 통해서? 얘들아, 뭘 통해서? S, S. 됐니? 이런 세계라는 겁니다. 디지털을 통해서요. 매스미디어가 중요했던 사- 세계에서 모든 사람이 다 공유할 수 있는 세계로 바뀐 거예요. 이게 주제입니다. 디지털 세대가 됐다. 이해가시나요? 저번보다 좀 쉽습니다. 저번보다는요. 조건 그거보다 좀 쉬워요. 그래서 제가 옆에 좀 간단하게 정리해놨거든요. 첫 번째 문단이죠. 디지털 세계가 매스미디어 세계를요, 공유할 수 있는 세계로 바꿨다라고요. 됐니? 디지털 세계를 매스미디어 거대한 세계에서 공유할 수 있는 parallel, 평행한 세계로 바꿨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됐니? 여기까지 됐고요. 그러면 내가 일 번까지 읽어줄 테니까요. 이, 삼, 사 번 중에 정답은 니네들이 찾아보세요. 일단 일 번까지 읽어줄게. 자, 보세요. We even share some with people, 자, who have never met or even think as individual. 자, 뭐 이게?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요. 뒤가 길어지거든요. 이거 살짝 지울게. 뒤가 길어집니다. 뒤가 길을 때 중요한 거 주어, 동사, share 끊어주고 꾸며주면 끝입니다. 요 팁이 있다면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무조건 뒤에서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까리? 응. 자, 해석을 뒤에서부터 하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자, 볼게. 자, 우리가 만나지 못한 사람과 심지어 우리가 생각했던 사람들을 우리의 생각을 뭐한다? 공유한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만나지 못한 사람과 생각해봤던 사람들과 생각을 공유하는 뜻이야. 이게 누구예요? 봐봐. Such as 나옵니다. 그 such as. 뭐뭐와 같이. 자, 일단 블로거. 어, 아니면요, 인플루언서.
이런 사람들과도 우리의 생각을 공유한다는 뜻이죠. 되십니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하자면요. 우리 디지털 세계 매스미디어에서 parallel 세, 뭐야, 우리 parallel 세계로 왔고요. 우리는 에스엔에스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하고 내용을 공유한다는 뜻입니다. 거기서부터 글이 이어져요. 됐니? 문제 풀어보시면 합니다. 이, 삼, 사 번 중에 하나예요. 음. 이 번부터 한번 해봐. 응. 어, 어, 기운 차리세요. 기운 차려. 어. 해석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주어 동사 목적어만 해석하면 해석이 좀 간단해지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도 요 두 번째 문장 해석 못할까봐 어딨어? 얘가 동사입니다. 이걸 찾아주면 손쉽게 해석이 가능해요. 자, 풀었어? 이 번 아니야. <laughs> 해봐. 얘까지 모르는 사람들 공유한다고 나왔죠. 그래서 in short 해석 못해도 돼. 이러한 기술을 맞죠?
네.
Created 만든다. 새로운 문화 구조를. 이러한 기술이 뭐야? 위에 나오는 공유하는 기술이죠. 그러면 이게 연결돼요, 안 돼요?
되죠.
음, 그럼 삼 번을 봐야지. 이 번 잠깐 해석해줄까? 잘 봐. 여기 딴 거 필요 없이 이게, 이게 중요하거든? 이러한 기술이 주어야. 동사가 are creating이 동사거든? 그래서 이러한 기술은 만듭니다. 새로운 문화 구조를요. 됐죠? 그럼 위에 있는 내용, 공유하는 내용이 똑같이 연결되는 거잖아.
안녕하세요.
안녕! 그래서 여기 맞아. 그러면 삼 번인지 사 번인지 확인하면 돼. 아, 앞으로 오지 마! 그럼 어차피 우리 세 명밖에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안녕하세요.
그래? 친구 옆에 앉아.
내가 좀 그리고 일찍 끝내줄 테니까 이거 시험 봐야 돼.
네.
어. 이제 늦게 왔어. 자다 왔어?
아니요.
펜 줘봐. 초간단하게 설명해 줄게. 아, 기분 대충 대충 내용 안 하니까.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해석하는 거야.
네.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위에 있는 내용과 다른 거 찾으면 돼요. 너 나 풀었니? 풀었으면은 단어 지금 빨리 봐.
단어요?
어.
무슨 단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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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하시는데요? 이거 같아요.
어. 뭐 성화는 풀었으면은 이거 이것도 두 개 다 풀고 있어. 응. 자, 초간단하게. 자, 우리는 자, 봅니다. 이동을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어는요, 지금 앞에서 제가 한 번씩 읽어드렸거든요. mass가 거대한입니다. 거대한. 그리고 parallel은 평행한입니다. 거대한 문화에서 평행한 문화로 shift 이동하고 있어요. 이거 drive by가 뜻이 뭐죠?
지나치다.
아닙니다. 끌다예요. 어디에 크냐면요, 디지털 기술과 온라인 플랫폼을요. 그리고 whether we realize it or not입니다. 이거 왜 할 필요도 없어. 알지 모르겠지만 뜻이야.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고요. 얘가 또 목적어입니다. 이거만 해석하면 돼. 보세요. 우리는 belong to 속해 있습니다. 어디에? 다른 많은 다른 부족들에게요. 잘 봐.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가 거대한 문화에서 평행한 문화로 지금 바뀌었대. 그게 무엇을 통해서?
디지털.
기술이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 뭐 하고 있냐면요, 다른 다양한 많은 부족들에 속해 있습니다. 그룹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양한 많은 그룹에 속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가 하냐면요, share가 뭐죠? Share house.
공유.
공유하다. 우리의 흥미를요, 우리의 colleague 동료랑 다른 가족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심지어 우리는요, 공유합니다. 어떻게? 어떤 사람과 공유해요? 우리가 알지 못한, we have never met, 알지 못하거나 even think of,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 누구? 이런 사람들. 여기만 읽어보세요. 이게 누굴까요?
블로거 그냥. <laughs> 솔직히 블로거. 유명한 블로거겠죠. 그 얘는 누굴까요?
인플루언서.
그래, 이런 사람들하고도 우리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래서 이게 뜻이 뭐냐면요. 디지털을 통해서 뭐야, 우리 이거 뭐지? 매스미디어 문화, 거대한 문화가요, 공유 문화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디지털 세계에서 이 문화가 이 문화로 바뀌는 거에 대한 내용이 아닌 걸 밑에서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번 잠깐 볼래? 이 번 한번 네가 간단하게 지금 보고 해석해봐. 이거 모르는 거 있나요, 혹시 여기? 이 번.
이거요.
폭발.
폭발이요.
음. 폭발을 이끕니다. 선택이 폭발을 이끌어요. 이런 뜻이에요.
Consume.
Consume 소비.
음,
우리의 소비 컨텐츠 내용입니다. 우리의 내용의 소비에 컨, 거대한 폭발을 이끌면서라는 뜻인데 중요한 거, 예, 삽입구입니다. 별 의미가 없어요. 우리 항상 영어를 할 때 조심해야 될 거. 아휴, 잠깐 주어,
네.
동사, 목적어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것만 기억해도 해석이 좀 자연스러워져요. 이게 주어야. 이 이러한 기술, 위에 나온 기술들이죠. 뭐한다? Create, 만듭니다. 새로운 문화 구조를요. 그 위에 있는 내용이 연결돼요? 안 돼요? 연결되죠.
네.
그럼 삼 번, 삼 번 둘 중 하나겠지?
네.
이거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 펜 좀요.
어? 아, 쏘리 쏘리. 아, 이거구나. 아, 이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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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봤거든? 잘 볼래? 갑자기 이게 아날로그 하면 예시니까 솔직히 예시가 맞긴 하거든?
이것도
보통 예시가 정답이 없긴 해. 근데 이거는 그 그린위치 불일치를 만들려고 낸 문제가 아닌 것 같아.
그냥
모의고사용 문제가 아니라서. 그럼 잘 봐. 아날로그 컨텐츠 내용은요. 맞지? 보통 만, 아이고, 아유, 있어. 아날로그 기술은요. 반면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뭐 하는데? 퍼지는데. 그치? 응. 그리고, 아이고, 또 영향을 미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갑자기 아날로그에 대한 설명이 들어갔어. 왜 디지털 내용이 나오는데. 그래서 정답 삼 번이죠. 다 했으면요, 정답만 해드리고. 아, 근데 이 교재가 솔직히 숙제 낼 게 진짜 없어가지고요. 제가 숙제를 못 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원장님 숙제 많이 내주시냐? 예. 아, 저기요. 너 나도 이따 외울 그 외울 수 있는 시간 좀 했더니 왜 그렇게 자고 있으면 어떡해.
알았어요.
응, 다 했어?
네.
나 시험 못 봐? 오케이. 운동하자.
음식이 뭐 다섯 장. 그럼 이제 안 하는
예전에 봤던 거 그거 아마 이어서 하는 겁니다. 응. 자, 삼 번, 요거까지 삼 번만 설명하고 이제 끝낼게요. 일단 이거 끝내고 뒤에 있는 문제만 풀고 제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분 시험 봐야 되니까 시험 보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좀 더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자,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잘 봐. 주어가 아날로그 테크놀로지입니다. 아날로그는 우리가 아는 아날로그 세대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조심하세요. 밑에 적어볼래? 테이크 시간 to부정사. 얘가요, spend 시간 ing가 더불어서 정말 모의고사에 뭐뭐하는데 시간을 쓰다 소비하다는 의미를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음. 잘 봐. 그래서 써버립니다. 시간을. 어떤 시간을? 요런 시간을요. 어, 네. 오케이. 그래가지고요, 아날로그 기술에서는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뭐 하는데? 스프레드 퍼지는데요. 또 social cultures impact입니다. Social culture impact도 그냥 아날로그 세대예요. 아날로그 세대는요, 또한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뭐 하는데? Unfold. 자, fold open 알죠? 폴드. 접다. Unfold는 펼치다. 이렇게 펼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죠? 자, 갑자기 디지털 얘기했다가 아날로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좀 의심할 만해요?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밑에 보시면요. When mass media break off만 기억하실 끝이에요. 자, 매스 미디어는 아까 나왔던, 맨 처음에 나왔던 아날로그 세대에 나왔던 특징인데 이게 break off 뭐 한다? 분해되다. 예. 이게 분해돼서 자, is turn into, turn into 바꾸다예요. 이게 바뀌어요. 조그만 문화로 바뀝니다. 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세대를 얘기하는 거겠죠? 공유하고 바뀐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 겁니다. 됐니? 자, 여기서 이제부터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두 문장을 보아요. 앞으로 전개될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어 일 번 이거 transition이 이동이에요. 다양한 문화로서의 이동. 이게 맞겠죠? 다양한 문화로서의 이동. 그래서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삼 번. 자, 그 다음에 우리 선택한 정답의 내용 뭐죠? 삼 번의 내용 뭐예요? 아날로그 이야기. 됐죠? 응. 자, 그러면 그냥 이거 어차피 설명 안 할게요. 지겨우니까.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는요, 이동합니다. 요런 문화에서, mass 문화에서 plural 문화로 이동했습니다. 라고 나와요. 됐지? 그리고 우리는 속해 있습니다. 매우 다양한 부족을요. 이거 내가 분명 설명해 줬어요. 일 번 정답 뭐죠? 미디어예요. Status 지위입니다. 지위예요. 그룹이에요. 그룹이죠? 삼 번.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의 문장을 간단히 설명하는 것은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람들하고 뭐한다? 공유할 수 있다. 여기 보시면요. Share with we haven't met. 만나지 못한 사람들하고 공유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 몇 번일까요? Strangers, neighbors, imaginary people. 예, imaginary people 맞죠? 상상할 수 있는 사람 맞죠? 상상의 사람들하고도 뭐 할 수 있다? 공유할 수 있다. 모르는 사람들. 어? Stranger 낯선 사람. 낯선이 뭐하니까 상상 가능한 사람이니까. 상상 가능한 사람. 어, 상상할 수 있는 사람이 하자. 낯선 거보다는 약간 좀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도 할 수 있다는 소리니까. 자, 그러면 아, 야, 이거는 잘 보세요. 이러한 기술은요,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렸어요. Are also creating 만들어냅니다. New social structure요. 새로운 문화 구조를요. 새로운 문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여기서 만들다는 의미죠. 여기서 만들다는 의미가 몇 번일까요? A, B, C 중에요. A, B, C 중에 만들다. 하나씩 해드릴까요? A, deny. 부정하다. Balancing. 균형 잡다. Form. 형성하다. 정답은 몇 번? C번입니다.
됐죠? 아, unfold 했습니다, 아까? 펼치다. 그럼 여기서 펼치다는 의미로 가장 알맞은 게 몇 번일까요? Social impact, social culture impact, 사회문화적인 영향이요. Take, 시간이 걸립니다. 어떻게 펼쳐진데 시간이 걸린다. 몇 번? 개발하다, 예, 분리하다, 사라지다. 정답은 A번. 그죠? 자, 여기서 음. 시간상 딱 이거, 이거까지 먼저 풀게요. 이거. 어. 왜, 왜?
시계가 없어가지고.
아, 그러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이거만 끝나면 딱 맞아요. 제가 말했죠. 웬만하면 제가 맨 마지막 문장은, 어, 그냥 요거를 숙제를 낼게요, 일단. 육 번, 칠 번 숙제로 하세요. 이거 웬만하면 제가 숙제를 낼 거예요. 그냥 끝에 문장까지 하면 지겨우니까 딱 오 번 문장까지 하겠습니다. 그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렸어요, 제가. 어. 자, 마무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장을 간단하게 표현하는 것은 라는 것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mass culture가요. 어잉? Mass culture가요. Break up는 분해하다예요. Mass culture가 breaks up, 분해됩니다. 그리고 turn into 변하다. 거대한 문화가 변화되고요. 거대한 문화가 microculture, 작은 문화로 바뀝니다. 라는 뜻이에요. 됐죠? 거대한 문화가 작은 문화로 바뀌다. 그럼 여기요. 무엇 대신에 거, 작은 문화가 된다. 그럼 이거 무엇은 뭘까요? 거대한 문화겠죠. 그럼 여기서 거대한 문화 몇 번? 너무 쉽죠? 거대한 문화. 예. C번이죠. Another large scale culture입니다. 됐죠? 그래서 숙제는요, 육 번, 칠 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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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테이지 삼까지 할게요. 응. 이십삼 쪽. 일단 이십삼 쪽 풀어보게 할게요, 그냥. 어차피 이거 위에 건 내가 풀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